네, 일단은 코는 이제 다이어트는 사실은 어렵고요. 코 자체가 큰 이유는 코에 조직이 많거나 혹은 코에 있는 연골이 퍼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코에 있는 연골을 묶어주고 그리고 코에 있는 조직을 일부 제거하는 쪽으로 그런 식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제 원장님이 생각하는 이제 예쁜 코와 본인이 생각하는 예쁜 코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는 예쁜 코를 정확히 원장님께 말씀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코를 제대로 이해하고 바로 할 수 있는 병원이 제일 중요하고요. 이제 만약 저한테 오시면 상담을 길게 하니까 본인이 원하는 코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코성형을 하면 실제로는 흉터는 거의 남지 않습니다. 코 안으로 하거나 아니면 비주 쪽으로 절개를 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누구한테 일부러 보여주지 않는 한 흉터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수술 전후 사진이 가장 많이 차이 나는 경우는 코가 낮은 분들이 수술을 하게 되면 전후 차이가 많이 나게 되는데요. 실제로는 무조건 코를 높게 하는 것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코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코 수술의 정면 효과는 이제 얼굴이 입체감 있게 보이는 건데요. 실제로 자연스럽게 하는 코 같은 경우는 이제 코 수술을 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도 같이 있습니다. 콧볼 축소술인 경우에는 코에 있는 연골이 상대적으로 많이 퍼져 있어서 콧볼이 넓어 보이는 경우 하나, 피부 자체가 많이 퍼져 있어서 되는 경우 하나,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콧날개에 있는 연골을 묶어주는 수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걸로 부족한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절개를 해서 콧볼 자체 피부를 제거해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자기 걸로 쓰는 게 코수술에서는 가장 좋고요. 일단은 귀연골이 보통 많이 사용하는 조직인데, 귀연골은 코에 있는 연골처럼 좀 더 부드럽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코끝에 귀연골을 좀 사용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코 안에 있는 비중형 연골도 사용하긴 하는데 요거는 조금 딱딱하긴 합니다. 그래서 보통 기둥을 세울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늑연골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어서 코 모양을 만들 때 좀 더 높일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늑연골 같은 경우는 흉이 좀 남기 때문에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닙니다. 근데 꼭 필요하신 경우에는 늑연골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늑연골을 뗄 때 사실은 흉이 부담되는 경우라 그러면 보통 기증연골이라 해서 다른 사람의 기증연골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측두근막의 경우에는 이제 머리에서 띄게 되는데요. 피부가 너무 얇은 분이라서 이제 보형물이 티가 난다거나 피부 자체가 너무 얇아서 많이 못 높이신 경우에는 측두에 있는 근막을 띄어서 보형물 위나 뼈 위에 깔아줌으로 해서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진피 지방이식이 사실은 코에 사용하기 좋은 조직이긴 한데요. 피부가 너무 얇거나 콧대 보형물을 사용할 수 없거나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조직입니다. 진피지방이식은 사실은 보형물 같은 경우보다 훨씬 더 높이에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코가 낮은 것을 감안하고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보형물을 안 쓰고 본인 걸로 수술하는 게 가장 좋기는 좋은데요. 본인의 연골이나 혹은 진피지방을 이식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다른 곳에 흉터가 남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본인 거보다는 보형물을 사용하게 되고요. 자기 걸 쓰는 가장 좋은 이유는 본인의 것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 흔히 말하는 코의 수술의 부작용 같은 게 상대적으로 보형물을 쓰는 것보다는 좀 더 작고 안전합니다. 수술이 가능하긴 한데요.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 그때가 가장 수술하는 게 좋다고 설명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어리면 어릴수록 얼굴이 좀 더 자랄 수 있고 얼굴 모양이 크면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고등학교 졸업한 후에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코필러를 맞은 경우라 그러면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코필러를 녹이고 수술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수술 전에 본인의 코 모양을 정확히 알고 수술 후의 모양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코필러를 녹이고서 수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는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 수술이라는 게 공기가 지나가는 부분을 건드리는 것이 아니라 코 뼈와 그리고 연골 위와 그리고 피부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높여주는 거기 때문에 코는 거의 건드리지 않아서 크게 상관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수술 방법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요. 제가 하는 경우는 코 수술의 경우에 거의 돼지코가 다 됩니다. 저는 콧대와 코끝을 따로 수술하고 코끝은 거의 연골만 사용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지난 다음부터는 돼지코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코 파는 거는 저는 가급적이면 한 달 뒤부터, 되도록이면 3개월 이후부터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하면 코 수술을 한 다음에 한 달째부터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기 시작하고 한 달부터 세 달째까지는 흉조직이 좀 뭉치는 단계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파고 싶으면은 3개월 이후부터 추천드립니다. 교정 중에라도 코 수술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제 교정한 상태인 경우에도 교정 후의 모습까지 예상을 하고 코 수술을 하기 때문에 교정 중이라도 크게 코 수술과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수술하시면 됩니다. 100%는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이제 염증이나 흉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니까 가급적이면 한 달 동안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 본인이 코가 마음에 들면 평생 이제 보형물을 갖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코도 유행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변하기 때문에 대부분 그 유행에 맞춰 수술하러 오신 분들이 많고, 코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굳이 보형물 바꾸거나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눈썹 거상술은 말 그대로 눈썹 아래쪽으로 절개를 해서 처진 눈을 크게 만들어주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처진 정도에 따라서 눈에 있는 근막을 당겨주거나 혹은 피부만 자르거나 이런 수술 방법은 조금씩 다르게 됩니다. 눈썹 거상술은 사실 흉은 거의 안 보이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6개월 정도 지나면 흉 자체는 많이 없어지고 그 전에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화장으로 잘 가릴 수 있어서 흉 자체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초기에는 당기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약간 인상이 사나워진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완전히 안정화가 되면 오히려 쌍꺼풀 수술보다 인상이 강해지거나 하진 않고 좀 더 자연스러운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눈썹 거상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나이 있으신 분들이 수술을 하는 편인데요. 보통 그런 경우에는 저는 눈 밑에까지, 그래서 하안검이나 혹은 지방 재배치 같은 수술을 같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마 거상술 같은 경우는 눈 처짐이라기보다는 사실은 눈썹을 올려주는 수술이고요. 나이가 들면서 눈썹이 떨어지니까 그 눈썹을 올려주는 수술, 그리고 눈썹하 거상술이라는 거는 눈이 처져 있을 때 눈 처짐을 올려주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거상술 같은 경우는 얼굴을 위, 중간, 아래로 나눠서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처진 정도에 따라서 이마 거상술이 필요할 수 있고 눈썹하 거상술이 필요할 수 있고, 그리고 중간 부분 거상술, 그리고 아래쪽을 당겨주는 거상술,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환자한테 정확히 맞는 시술을 이 부위에 맞춰서 저희는 수술할 수 있습니다. 보통 그런 경우에는 얼굴의 중간과 아래 부분을 당겨주는 수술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얼굴의 중간 부분은 단순히 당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뭔가를 채워주는 수술도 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안면거상술과 함께 지방이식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실리프팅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 전체를 완전히 들었다가 당겨준다는 개념보다는 조직이 있는 상태에서 조직의 위치를 옮겨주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안면거상술 같은 경우는 처져 있는 조직을 잘라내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일 처음에 오신 분들한테는 수술보다는 이제 레이저 리프팅과 주사요법을 먼저 추천드립니다. 부족한 경우에는 이제 실리프팅으로 넘어가서 실리프팅을 추천드리고요. 만약 실리프팅 자체로도 이제 만족을 못하시거나 부족한 경우에는 이제 안면 거상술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되게 아쉬운 프로그램이 1대 100에 나왔을 때 프로그램인데요. 그게 사실은 아는 문제였는데 이제 제가 하던 거랑 달라서 틀린 경험이 있어서 1대 100이 사실 되게 아쉬워서 다시 한번 나가면 아마 10단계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억에 남는 방송은 사실은 런닝맨인데요. 그 전까지는 항상 의사라는 이제 타이틀을 걸고 나갔는데 런닝맨에서는 책상에 앉아있는 의사가 아니라 이제 뛰어다니는 역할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laughs> 이제 상담보다는 이제 저랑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동생한테 선물을 전해달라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가끔 있습니다. 요즘은 사실은 아이린 씨를 이제 보고서 이렇게 수술을 하고 싶어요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처럼 이제 아주 조각까지 예쁜 인상보다는 본인의 개성이 있으면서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부분들을 많이 찾기 때문에 아이린 씨가 가장 많이 선택되는 것 같습니다. 병원에 오시면 이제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편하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상담을 할 수 있고 원하시는 방향으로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오셔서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미적인 면과 성형외과적으로 이제 비율을 따져보면 사실 송지효 씨가 좀 더 미인상에 가까운 편이고요. 대신 전소민 씨는 미인상도 있긴 하지만 워낙 발랄하고 본인만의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두 분 다 좋아하고 있습니다.